자, 이제 빈칸 추론 문제 들어가는데 한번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6 이상의 짝수인 자연수 n이에요. 그러니까 짝수야, n이. 그래서 1부터 n까지 자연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정리해보면 1번 1, 2, 3 해서 4 해서 나중에는 마지막에 n-1 n인데 요게 짝수다 설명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재 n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에서 몇 개? 3개를 꺼낼 거야. 3개를 꺼내주세요. 그때 제일 작은 공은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로 하자 이게 설명이 돼 있고요. 현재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짝수예요. 그리고 현재 A는 홀수, A는 홀수, 그 다음에 B하고 C의 합은 짝수가 나오게 해달라. 이렇게 되는 상황을 정리해달라 라고 설명되어 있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대충 알겠다. 그 대신 우리가 빈칸 추론 문제 풀 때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이 빈칸을 찾은 후에 빈칸의 앞뒤 문장에 대한 해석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의 결과를 따라 적어라. 알았죠? 현재 n equal 2m이 있습니다. 현재 ABC의 짝수인 사건을 x, 그리고 a는 홀수이고 b 플러스 2는 짝수인 사건을 y라고 하자. 전제 보면 ABC가 모두 홀수일 확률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첫 번째 가. 세 수가 전부 다 홀수라. 그러면 결국 설명할 때 문제에서 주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현재 가에서 현재 n이 2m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현재 요것을 우리는 2m으로 보겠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2m개 중에서 몇 개를? 3개를 꺼내 달라. 이게 되겠죠. 근데 세 수가 모두 홀수야 라고 했으면 현재 이 2m개라고 하면 이 중에서 m개는 현재 m개는 홀수, 그 다음에 m개는 짝수 이게 되겠죠. 그럼 홀수만 3개 꺼내려면 여기다 m combination 3을 해달라. 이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 정리했을 때 현재 여기는 2m, 2m-1, 그 다음에 2m-2, 그 다음에 여기는 3, 1이 나오겠죠. 여기는 3, 2, 1 나올 거고 여기는 m, m-1, m-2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3, 2를 서로 약분, 그리고 요 m도 약분, 그리고 요 2m- 요 약분하면 2가 되면서 요것도 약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이 값은 4. 그러니까 4에 가로 열고서 2m-1 값. 그리고 분자는 m-2다. 이렇게 되겠죠. 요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하자? 바로 가라고 설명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용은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게 px라는 게 1-가다. 그러니까 이제 px라는 걸 정리해 본다면 이것은 1-가. 그러면 여기는 8m 마이너스 4.
분의 n-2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챕터 넘어갑시다. 그러면 넘어갔을 때 현재 설명하는 내용으로 쭉 따라가 봤어요. 현재 B가 2K라고 하면 현재 가능한 A의 개수는 몇 개냐? 라고 물어봤죠. 자, 그러면 B가 2K라는 게 뭔 뜻이야? 하면은 결국 A보다는 B, B보다는 C 이렇게 될 텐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1, 2, 3 해가지고 어디까지? 그러면 설명할 수 있는 건 여기가 2K가 나온다는 얘기야. 2K-1, 2K 값 이런 식으로. 그리고 2K 플러스 1 해서 어디까지? 마지막에는 2m까지 갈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여기서 여기를, 이 부분을 우리가 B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 한번 보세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A의 개수는 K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현재 1부터 2K까지 따지면 K개 중에서 그러면 2K니까 K개는 홀수, K개는 짝수예요. 그러면 홀수개 중에 하나 꺼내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K combination이니까 이 값은 K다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가능한 C의 개수는 뭐지? 라고 하는데 현재 B가 B 더하기 C가 짝수인데 B가 짝수라고 하면 C도 뭐가 나와야 돼? 짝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C의 개수는 몇 개냐? 라고 물어보는데 바로 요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 개수 안에 있는 짝수는 몇 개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현재 정리만 해보면 현재 2m개 전체 개수는 현재 얼마가 있어? 2m이 있어. 그 중에서 2K개 빼줘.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 개수는 현재 여기 안에 C가 있다는 거야. 그쵸? 그러면 전체 2m개 중에서 2K개 빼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남은 현재 요 개수를 가지고 쪼개주면 요게 2의 n-k가 되겠죠. 홀짝 홀짝인데 마지막이 짝이니까 반반 나눠 갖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결국 홀수인 게 몇 개야? 라고 하면 n-k개. 짝수인 건 몇 개야? 라고 한다면 바로 n-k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나에 들어갈 정답은 바로 누구다? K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나에 들어갈 정답도 찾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현재 가나에 있는 값을 다 구했어요. 그래서 정리해 보니까 맨 마지막 줄에 이런 설명이 나와 있죠. 내용의 이해보다는 그냥 빈칸만 빨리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는 1부터 n-1까지. 그 다음에 설명되는 것이 K 곱하기 M 마이너스 나. 그러면 여기 K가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요걸 한번 정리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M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앞에 있는 것은 m 뽑아주시고 시그마 k니까 이거는 원래 2분의 n, n 플러스 1이지만 여기가 n-1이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k제곱은 6분의 n, m 플러스 1, 그 다음에 2m 플러스 1, 거기다가 이제 m-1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 값을 정리해 달라는 건데 정리를 그냥 살짝만 보여주면 2분의 m제곱에 n-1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6분의 n-1, m, 2m-1. 그러면서 여기 가운데 있는 부호는 죄송하지만 뺄셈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저 마지막 시그마에 대한 결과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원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원하는 게 뭐야? 하면은 px 교집합 y니까 요 값 가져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살짝 와볼게. 그럼 px 교집합 y가 뭐야? 분모는 2m combination 3. 그러니까 여기가 2m combination 3이면 2m, 2m-1, 그 다음에 2m-2. 그 다음에 여기는 3, 2, 1이다. 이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를 통분해버리면 요게 이제 분자값이 되는데 통분해버리면 6분의 3 곱해주면 여기는 3m제곱에 m-1. 그 다음에 여기는 m-1, 그 다음에 m, 그 다음에 2m-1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여기서 우리가 6, 2, 3, 2를 약분할 수 있겠고 m도 하나씩을 지워줍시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m-1을 지워준다면 현재 여기는 2가 남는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서 전체 완성된 값은 얼마다? 바로 4분의 현재 여기는 4에 여기는 2m-1, 4에 2m-1 값. 그리고 현재 여기 있는 분자는 보시면 알겠지만 3m. 분자는 3m, 그리고 여기는 뒤쪽은 2m-1이 있다. 정리하시면 m 플러스 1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건 조건부 확률이니까 다에 들어갈 정답은 p의 y bar x를 가져와 이게 되는 거죠. 이거는 px분의 px 교집합 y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 px는 우리 아까 구했던 px가 어디 있어요? 현재 px 값이 앞쪽에서 정리했던 게 살짝 px는 1-가. 그럼 1-가니까 요 값이었죠. 요 값. 요거를 분모에 깔아주시면 돼요. 현재 1-8m-4분의 현재 여기는 m-2 값. 그 분자는 4에 2m-1. 여기는 m 플러스 1이다. 이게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예요? 8m-4니까 분모 분자 우리가 알고 있는 m 값이 아까 전에 n이 6 이상이니까 0은 아니에요. 그러면 현재 위아래 약분해 준다면 현재 요 값은 8m-를 분모 분자 곱해주면 8m-4 그 다음에 마이너스 m-2 값. 그리고 여기는 m 플러스 1 값. 그래서 우리 정리하면 여기는 7m.
플러스 2니까 합쳐주면 마이너스 2, 바로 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 다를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어렵지 않게 상대방이 주는 설정을 그냥 따라서 정리만 한다 라고 하면 가, 나, 다의 값을 순차적으로 얻을 수 있고 상대방이 원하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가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마지막 산수 과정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빈칸 추론 어렵지 않으니까 단순하게 위에 있는 상황을 정리한다. 혹시 앞에 식이 있다면 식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바로 가나다를 찾는 키워드라는 걸 절대 잊지 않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28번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하고 바로 연결해서 30번 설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